두피 온도가 일 도씨만 올라가도 피지 분비량이 십 퍼센트가량 증가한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이 과다 피지는 모공을 막아 트러블로 이어질 수 있으며 세균이 번식하고 염증이 생기기 딱 좋은 환경이 되죠. 여름철에는 확실하고 깨끗한 두피 세정이 필요한데 노폐물 흡착에 좋은 숯가루가 함유된 샴푸를 선택하는 것이 도움이 돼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두피 재생이 가장 활발한 시간이므로 이때 모낭을 깨끗하게 비워두는 것이 여름철 두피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루틴이에요. 또한 두피열은 지루성 두피염이나 탈모 증상의 악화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해요. 특히 지성 두피라면 멘톨 성분이 함유된 쿨링 기능이 있는 샴푸를 선택하면 두피 열감 완화에 도움이 돼요. 뜨거운 물로 감으면 피지와 노폐물 제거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두피에 열이 쌓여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차가운 물은 세정력이 부족해 잔여물이 남기 쉬워요. 가장 이상적인 온도는 삼십육부터 삼십팔 도의 미지근한 물이며 드라이 시에도 고열은 피하고 가능한 시원한 바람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자외선은 피부뿐 아니라 두피의 콜라겐 구조와 모낭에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햇빛에 직접 노출된 두피는 염증뿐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광노화성 탈모를 유발할 수 있으니 외출 시에는 통기성이 좋은 모자를 착용하고 주기적으로 세탁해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